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종목 이제 물어보실 것들 있으시면은 제가 이제 뭐 카톡방에 올려주실 때 제가 잘 뭐 답변 못 드릴 때도 많잖아요. 오늘 이제 궁금하셨던 거 그런 것도 이제 물어보시면 되고, 개별적인 종목도 물어보시면 교육 겸 판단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 이전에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 기준에 따라서 이제 종목을 봐드릴 건데 교육 겸 해드리는 겁니다. 네, 참고만 하시고 제가 좀 내용에 대해서 모르는 종목이면 상세하게 모를 수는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저희 기준점으로 적용을 시키면서 뭐 물어봐 주신 종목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를 달아드릴게요. 그 첫 번째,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 이거는 제가 뭐 처음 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는지 아닌지, 수급. 저는 수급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것도 제가 맨날 뭐 기관이 연속으로 며칠 매수했다, 뭐 외국인이 며칠 연속으로 매수했다, 연속성이 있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단타도 칠 수 있어요. 기관 외국인들도 다 단타를 치거든요. 근데 연속으로 들어오는 걸 왜 눈여겨보냐면은 펀드 자금일 수 있거든요. 외국계 기관의 펀드, 국내 기관의 펀드, 그리고 매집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은 CD 주문이라는 걸 겁니다. CD 주문. CD 주문이 뭐냐면은 일정한 시간에 1시간 단위로 이거를 내가 만주 사겠다. 왜냐면 금액이 크잖아요. 이거 따로 이제 얘네들한테 베네핏을 주는 게 아니고 금액이 크다 보니까 매수할 수 있는 유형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기관들은. 그래서 CD 주문이라는 걸 자주 이용하는데 한 번에 매수하면 시장에 혼란을 줄 수가 있잖아요. 또 매도할 때 한 번에 던져버리면 충격을 줄 수가 있고, 사면 위로 호가에서 엄청나게 위로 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CD 주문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1시간 단위로 시간을 걸어놔요. 30분 또는 1시간. 보통 1시간 걸어놓는다고 보시면 되고, 1시간에 내가 만주는 무조건 체결시킨다 하면 1시간마다 위에서 계속 매수를 하는 거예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 호가에서 매수. 그렇게 되면 방어가 된다는 방어. 주가가 방어가 돼요. 제한적이게. 그리고 이렇게 이제 CD 주문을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여기뿐만 아니라 기관은 다 자기들만의 그 기준점이 있어요. 그리고 보는 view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기관들이나 뭐 이런 것들도 동시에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매수세가 사는 사람이 많아지면 어쨌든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수급이 중요한 거는 주가의 방어도 방어고 올라갈 수 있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수급을 봅니다. 수급의 연속성도 중요하고요. 세 번째, 차트. 저 같은 경우는 정배열을 많이 봐요. 정배열 추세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면서 같이 지켜보도록 하고요. 저희 지금 VIP방 같은 경우는 오늘 솔루엠을 익절했습니다. 저희 예전에 그 솔루엠도 무료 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오늘 해가지고 한 18% 정도 이렇게 수익 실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월 달부터 가지고 있었으니까 상당히 좀 더딘 것 같아서 좀 더 빠른 종목으로 이제 교체를 하기 위해 가지고 뭐 장기로 가면 만약 더 4만원도 생각할 수 있는 종목인데, 좀 그래도 다른 종목이 또 눈에 밟히는 게 있어 가지고 그 종목을 하기 위해서 한 20% 정도 수익으로 마감하고 내일 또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 주제는 뭐냐면은 이 종목 살까 팔까, 이거에 대해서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는 기준에 대해서 적용을 시켜가지고 제시를 해드릴 거고, 물어보실 종목은 종목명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종목명 가지고 계시면 매수가, 안 가지고 계시고 고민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그냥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현수님께서 한국파마 먼저 물어보셨어요. 한국파마 매수가가 58,000원인데 뭐 사실 건가요? 아니면 파는 게 궁금하신가요? 사시는 게 궁금하신가요? 아, 파는 거요. 그래도 한국파마가 매출이 좀 나오는, 영업이익이 좀 나오는 회사네요. 그래도 지금 수익 중이신 것 같은데 변동성이 상당히 좀 있고, 근데 이제 매출이 좀 나오는 회사고요. 뭐 호흡기 소염제, 당뇨병 등 여러 가지 이제 CMO 사업도 하네요. 예, 영업이익률도 나름 이제 양호합니다. 그리고 바이오주 제약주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좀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좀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정배열 상황이고 변동성이 다만 크기 때문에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주린이시라면 상당히 좀 어려움을 가지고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완벽한 정배열은 아닙니다. 근데 골든크로스가 어쨌든 나왔고 그 초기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골든크로스가 나온 뒤에 급격하게 상승했던 종목은 등락이 왔다리 갔다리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은 다른 거, 이 거래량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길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양봉 나올 때도 늘어나고 있고, 뭐 코로나 관련된 그런 이슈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나빠 보이진 않아요. 나빠 보이진 않고 약간 주가가 시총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아, 그래도 6,500억은 되는군요. 예. 어쨌든 한국파마 이거는 지금 차트 상황으로나 재무 그 상황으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수급을 한번 볼게요. 수급도 뭐 그렇게 뭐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뭐 58,000원 수익 중이신데요. 좀 더 가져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이게 월봉이나 주봉 상황 확인했을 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 일봉 상황에서 보시면 이 지금 5일선 타고 가고 있거든요. 5일선 타고 가고 있잖아요. 여기 포인트를 한번 잘 보시고요. 거래량이 없으면서 조정을 주면 이건 무조건 기다리시고, 예, 지금 팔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코로나가 확진자가 계속 발생되고 있고 그거에 따른 또 모멘텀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자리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이런 박스권에 놓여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런 이제 박스권에서 다만 이제 크다, 크다 이거죠. 크다. 그래서 가져가시고, 만약에 들고 가신다고 하면은 이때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래도 가져간다 하시면 7만원 정도는 가볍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7만원.
자, 그리고 HLB 파워도 한번 봐볼까요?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정배열인지 아닌지. 정배열은 아닌데 단기 평선이 꺾인 정도라 데드 크로스도 아닙니다. 뭐 양호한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HLB 파워는 뭐 다른 HLB 그룹보다는 뭐 기계 부분이 좀 주목을 받아서 올라갔는지 모르겠어요. 네, 한번 볼게요. 회사에 이익이 좀 나고 있는지 개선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면은 어쨌든 적자 상황이었는데 조금 이제 그래도 흑자로 돌아선 모습은 보여지고요. 자, 유보율이나 이런 걸 보면은 상당히 좀 좋지는 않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지금 뭐 기계, 선박용 탈황 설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뭐 turnaround가 강력하게 이루어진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지금 이번 1분기 그 실적이나 이런 걸 한번 볼까요? 글쎄요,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진 않네요. 지금 매출이 이렇게 돌려지고 있긴 한데 이게 지금 자본유보율이 너무 지금 상황이 좋지는 않거든요. 뭐 최악은 피했다고 볼 수 있지만은 계속해서 이 정도로 유지된다고 하면 코스닥 종목이잖아요. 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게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3자 배정이나 이런 게 좀 완벽하게 돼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최대주주 변경이 있네요. 예. 최대주주 변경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봐야 돼요. TS바이오 진양공 회장 1인부터 HLB파워는 뭐 9.62% 인수하여 뭐 HLB파워 최대주주로 등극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런 이제 이슈가 있었군요. 그러면서 이제 올라갔구나. 이게 잘 성사돼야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이슈가 얼마나 큰지를 봐야 돼요. 그 이슈에 집중을 하시고 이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인수합병이 끝나야 되는데 이 종목은 뭐냐? 누가 봐도 뭐예요? 작전주죠. 작전주. 이런 거는 HLB 파워가 1150원이라고 그러셨는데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거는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절반이라도 수익 실현하시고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올라갈 때마다 매도하셔도 좋고요. 자, 휴마시스. 휴마시스는 개인적으로 뭐 괜찮다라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은 또 이게 휴마시스가 CU의 편의점에 가면 팔더라고요. 진단키트가. 이 종목을 보면은 어쨌든 정배열 상황이잖아요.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장기 이평선이 위로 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바닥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은 이후에 골든크로스가 나왔어요. 나름 괜찮다라고 볼 수 있고요. 거래량 없이 지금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거래량 없이 조정을. 요 포인트는 괜찮다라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도 3일 연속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시간에서도 많이 올랐네요. 그러면은 뭐 가져가야죠. 그렇죠? 네, 가져가야 되고, 휴마시스 19,500원이신데 뭐 차트를 보고 들어가신 것 같아요. 딱 자리가 요때 들어가셨으면은 약간 좀 위험한 거고, 요때 들어가셨으면 그래도 줄이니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가져갈 만하고, 저는 사실 이번 확진이 좀 크게 늘어나면은 다시 진단키트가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진단키트가 떨어졌던 이유는 이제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서 이 수요 감소로 인해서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었잖아요. 근데 이게 코로나가 끝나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제자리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로 떨어졌던 건데, 이번에 다시 확진자가 계속 지속되면 그 진단키트의 수요는 어쨌든 계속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무리 경쟁자가 많이 늘었다고 하지만 매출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기존의 거래처와는 계속해서 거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회사 자체도 뭐 이렇게 많이 늘었잖아요. 영업이익 자체가. 코로나 2020년도에 코로나가 확 늘어나 버리면서 이렇게 많이 늘었는데 영업이익률 자체가 55%입니다. 휴마시스 이거 가지고 있어야죠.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내일 팔 것도 아니고요. 이건 뭐 일단 23,000원 정도까지도 22,500원? 뭐 여기 급등 한번 또 즐기셔도 되는 종목일 것 같아요. 자, 카페24 한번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카페24. 왜냐면 카페24는 제 추천 주기도 했었잖아요. 최근에 이제 다시 바닥 잡고 올라오는데 계속해서 그 내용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 뭔가 쇼핑몰 관련해서 내용 계속 나오고 있고, 주가 자체가 일단 바닥 수준이에요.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팔 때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33,600원이신데 뭐 요때가 아마 그때 이제 추천주 수준인 것 같거든요. 예, 그때 이제 계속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직 유효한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게 지금 사실 못 갈 이유는 없는데 어느 정도 이제 부각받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지금 거래량 없이 바닥에서 기고 있고 올라간 게 크게 없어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코로나 이때 주가 수준이잖아요. 사실은 움직임 없이 크게 올라간 거 없이. 그렇기 때문에 뭐 33,600원, 33,600원까지는 충분하고요. 일단 매출액 자체도 이 코로나 때문에 한번 좀 줄어든 다음에 계속 이제 이번 연도부터 다시 회복하면서 내년부터는 급격하게 증가할 것으로, 다시 좋게 반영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팔면은 완전 바닥에서 팔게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카페24는 좀 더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태경산업, 포스코엠텍, 이구산업, 풍산 4개 종목 한 세트 보면서 태경산업은 오늘 좀 올라간 것 같은데 맞나요? 수급이 들어오긴 했는데 테마로 한번 올라간 것 같아요. 뭐 망간 해가지고 저도 뉴스는 봤습니다. 뭐 9배인가요? 뭐 이렇게 가격 상승이 있다, 뭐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이 구리 쪽이라고 하면은 풍산이 좀 더 날 수도 있고, 포스코엠텍도 비철금속 쪽인데, 글쎄 포스코엠텍은 제가 예전에 주담이랑 통화한 적도 있거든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고 1개월 이내에 포스코엠텍 주담이랑 통화한 적이 있습니다.
포스코엠텍 70% 매출 나오는 게 철강 포장이에요. 철강 포장. 근데 이제 매출액이 크게 늘 수가 없는 게 철강이 호황이고 철강 업종 자체 호황이고 많이 이제 출하되는 건 맞는데 계약 금액이 있어가지고 매출액 자체가 늘기는 힘들다고 이렇게 주식 담당자가 직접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변화는 없다. 왜냐면은 그 몇 년 동안 걸쳐가지고 딱 정해놓은 계약 금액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철강 관련된 포스코에서 나오는 철을 포장하는 업체의 매출이 70% 이상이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고, 포스코엠텍은 이제 그런 것보다는 다른 종목을 관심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태경산업은 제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좀 등락은 있지만은 그 안정적인 회사예요. 그쵸? 뭐 튼튼한 회사고. 근데 글쎄요, 지금은 뭐 테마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외국 그 수급은 뭐 긍정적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오늘 거래 많이 있으면서 상승 마감했지만 그래서 이게 바닥을 탈피하는 부분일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거래량이 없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이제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관과 외국인은 좀 빠져나오는 것 같고, 태경산업은 글쎄 일단은 지금 들어갈 타이밍이라기보다는 좀 더 확실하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역대급 거래량이 나오긴 했는데 내일의 이제 시작점에 따라서 그 다음 주가가 좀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포스코엠텍은 약간 좀 포스코엠텍보다 뭐 태경산업이 좀 더 크다고 하면 뭐 태경산업 쪽으로 좀 더 신경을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다음 솔루스 첨단 소재도 오랜만에 들어보죠. 제가 6만원을 말씀드렸었는데 58,400원까지만 가고 계속 이제 못 가고 있어요. 좋은 종목이긴 합니다. 좋은 종목이긴 하고 계속해서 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이 반도체 쇼티지 때문에 이 그 동박 관련해서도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다만 이제 그거죠. 사모펀드가 가지고 있죠, 지금. 그런 이제 부분 때문에 못 가는 이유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동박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OLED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실적 자체도 보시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 보이죠? 네, 영업이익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 성장이 가파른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업이익률 자체도 꾸준하게 성장하는 그런 이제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금력도 탄탄하고요. 수급 같은 거를 보시면 다만 이제 수급이 좋진 않네요. 그쵸? 수급이 외국인이 1, 2, 3, 4, 5, 6, 7, 8, 9, 10, 11거래일 연속으로 팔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종목 자체는 뭐 꾸준하게 저점은 살짝 살짝 이제 높여주는데 고점도 그렇고 언젠가는 갈 것 같아요. 언젠가는 갈 것 같아요. 저도 언젠가는 갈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지 않나. 다만 가지고 묻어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분명히 수익 보고 나올 만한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5만원, 50,500원대신데 이 종목은 올라가면 무조건 6만원 이상은 봐야죠. 네, 무조건 6만원 이상은 봐야 되고요. 다만 이제 시장에서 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것은 이 주 종목의 개별적인 이유 때문일 것 같아요. 네, 사모펀드가 일단 최대 주주인데 그거 말고도 일단 하반기 성장 모멘텀이 풍부하다 뭐 이런 내용은 나오고 있고 66,000원까지도 잡고 있네요. 이 종목은 솔직히 올라갈 만한데요. 좀 더 가져가시기를 말씀드리겠고, 예전에 제가 6만원 목표가 잡아드렸었는데 6만원 그대로 한번 가져가 보시고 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이 종목은 팔기에는 좀 아깝습니다. 가지고 계시면 6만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한번 보실만 하다. 방금 보여드렸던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66,000원까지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이브컴퍼니. 와, 오늘 급등했는데 축하드립니다. 33,400원. 오늘 뭐 수익 굉장히 이제 많이 보고 계실 텐데 바닥을 탈피하는 것 같아요. 일단 추세적으로도 약간의 이제 정배열 상황으로 돌아서고 있고, 골든크로스 흐름에서 이 꼬임을 한번 풀고 가는 거죠. 풀고 한번 거래량 증가했다가 거래량 없이 횡보, 그 다음에 다시 오늘 슈팅인데 매물을 소화한 자리입니다. 매물 소화 자리. 매물 소화 자리라고 보고요. 오늘 굉장히 뭐 긍정적인 흐름이네요. 바이브컴퍼니, 이거 제가 오늘 보진 못한 종목인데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반 서비스 제공 업체 뭐 이런 게 나오네요. 이거는 최근에 AI에 정부가 AI 인공지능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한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고, 주가도 그렇게 위치 자체가 무리한 위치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뭐 4만원까지는 좀 무리일지라도 단기적으로 그래도 37,000원 정도 선은 한번 올라가 찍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3일 연속 매수 들어왔는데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닌 것 같고요. 회사 자체를 한번 볼게요. 아직 적자가 그 20년도 작년도에 이제 확대가 되었고, 이럴 때는 한번 뭘 확인해 주면 좋냐면은 매출을 확인해 주면 좋습니다. 이번 분기 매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단순 테마인지, 일단 조달청과 74억이 넘는 그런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네요. 예, 그러면은 조달청에서 이렇게 우리나라 그 한 부처에서 이렇게 매출이 나왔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인증을 받았다라는 거죠. 가상화폐 관련주기도 하구나. 자, 매출액은 상당히 늘었는데 여전히 이제 이 증감 비율이 영업이익이 늘어나지는 않고 있네요. 뭐 R&D 투자 증대로 인한 영업이익 감소라고 합니다. 근데 AI 솔버 수주 증가로 인해서 매출액은 증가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R&D 투자를 했다고 하면 그나마 좀 봐줄만 하죠. 근데 지금 회사 자체로는 일단 벤처 회사고 카카오 투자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인 것 같은데, 어쨌든 단기 저항대는 돌파했고요. 차트 상황으로서는 지금 뭐 다시 한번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상당히 많은 거래량을 수반한 것이 매물 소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물 소화. 이 종목은 말씀드린 것처럼 37,000원 정도까지는 편안하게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